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 잘 지키고 사이좋게 잘 지내고 그게 건강해지는 거다. 그게 건강해져. 투닥투닥하면 건강해지지가 않아.
새로 또 생각하죠, 뭐 이제.
응? 김순 씨 그리고 명희 씨
뭘?
어?
야, 영양제.
니네들 안 사 먹으니까 또
자,
조금만 앞으로 와서 해줘.
사진 찍게?
어, 그쪽에서. 그쪽에서.
아버님, 어머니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그래 다음에 아이고
받으세요.
건강하시고요.
금년에는 음식 많이 팔아서 돈도 많이 벌고
아직도 세뱃돈.
응. 자
세뱃돈 받을 때가 좋, 좋다.
샤넬
네, 고맙습니다, 어머니.
뭐 했나 또.
아이고.
그냥.
음.
아, 여기 동영상 보다가 그랬구나.
경은이 아유 그래
예.
음.
샤보고 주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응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게 가서 공부 잘하고 응.
아이고, 이뻐야.
우리 경은이 사랑한다.
나도 샴푸고.
경은이 절, 절을 여자들도 이렇게 하나? 아니지? 절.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했나, 지금?
한번 배워 해봐.
예.
한번 했나?
그렇게 안 했는데, 응.
한 번만 해봐.
남자.
저, 절을 하는 거 한 번만 할머니한테 배워봐.
그러니까 이, 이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 이렇게 한 무릎 세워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어, 한번 해봐. 어.
그렇게 해?
어,
어.
학교에서 안 배웠나?
무릎 하나 세워주고. 배웠죠, 애기 때.
그래. 남자랑 똑같은 거 같아. 할머니가 할머니가 알려줘봐요.
인사를 해, 인사.
아, 고, 곱게 안 해.
이거는 그냥 아주 최신식으로.
딱 앉아서 고개 까딱.
나 할머니 무릎 안 세워.
아니 일 아니 이렇게 무릎을 이렇게 여기
어떻게 하는 거야 여자들은 엄마?
한쪽은 세워서
이렇게 이렇게 세워가지고
손은 손은 이렇게 어.
옆에 이렇게. 예.
손 옆에.
예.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예. 복 많이 받.
등, 등을, 허리를 굽혀야 되는데 딱 앉아서 고개 까딱.
응. 그래 다시 해봐봐. 이렇게 한 무릎 세워가지고.
남자랑 똑같이 한, 한 번만 해봐.
아니 얘는 세워야지.
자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어.
이렇게 이렇게.
응, 응 그렇게
그렇게 하고 등을 아니 아니 아니
예.
그래야지 고개를
예.
여기 여기 여기
천천히
응.
천천히 그러니까 이렇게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이렇게 해서
고개를 천천히 딱
손을 잡고
이렇게
응.
여기가 이렇게 굽어야 되는 거지.
인사해야지. 어, 내려오면서 허리를 이렇게 같이 내려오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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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개는 조금.
고개를 들지 <laughs> 고개만 파묻지 말고 이게 전체가 이렇게 숙여져야 돼.
자, 어, 어, 그렇게.
어.
또 한번 해봐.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해봐 한 번만.
신부 저 수업할 때,
천천히 내려가.
신부 수업할 때
어, 천천히 내려가.
어, 천세에서 이 손이 너무 뒤로 갔어.
천천히 내려가고 공손하게 고, 고개 내려 어
어, 어. 고개는 조금 들고.
들고 <laughs> 아니 보니까 아빠랑 똑같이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아이,
여기서, 여기서 상관없나?
맛있게 먹어. 줬어요, 어저께.
어디 가져갔어?
예.
큰아버지 큰엄마한테 저 전화 세배 드려야지.
어제 쉬었어.
큰아빠한테 세배는 드려야지 그래도 큰엄마랑
큰아버지 큰아버지 세배 받으세요.
예, 여기 앉아서
아까 배운 대로 천천히 내려가.
해.
배운 대로
아이고.
응, 천천히 내려가.
진짜.
또 해?
또 한댄다.
천천히 내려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그래.
아니 잘한다.
잘 가서 공부 열심히 잘하고 와라.
아니 고개를 너무 숙여서 <laughs> 지금 진짜 잘해야 돼.
아니 지금 새해 그 절 못하겠어요. 너무 피드백을 많이 받아가지고. 아, 알려주신 대로 했는데 한쪽 다 이렇게 하고.
아니 고개를 너무 이렇게 하지 말고 몸하고 같이 이렇게
응. 몸이 내려간 다음에 고개를 이렇게 숙.
배, 배 아마.
응.
또 한번 해봐. <laughs> 시집 갈 때 연습할 필요 없이 이런 때 예, 옳지.
어차피 하는 거 아니야, 시집 가서.
그렇게 해가지고 살짝 아니 아니 고개는 나 <laughs> 고개는 좀 이렇게 놔두고 고개가 무거워 무거워서 그러나?
꼬리를, 꼬리를.
고개는 놔두고.
아니 고 일부러 해 일부러
집에서 배워, 집에서.
일부러 해. 아이고.
엄마 세배 못해서 시집 안 가. 어, 저거 저 뭐야?
슬리퍼가 다 어디로?
저 내 얘가 제일 못하는 거 다 녹화되고 있어.